제육 장. 열자는 다음 날 또 계암과 함께 호자를 찾아갔다. 계암이 호자의 점을 보고는 밖으로 나와 열자에게 말하였다. 다행이오. 그대의 스승은 나를 만난 덕분에 병이 다 나았소. 완전히 생기가 회복되었소. 나는 어제까지만 해도 생명의 기운이 막힌 그대 스승의 몸에서 샘솟는 생기를 보았소. 무당의 말을 들은 열자가 기뻐하며 방으로 들어가 그 사실을 호자에게 알렸다. 그러자 호자가 말하였다. 방금 전에 나는 그에게 천지가 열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것은 어떤 이름이나 실체가 끼어들지 못하는 것이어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지만 생명의 조짐이 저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으니 그는 아마도 나에게서 왕성한 생명의 조짐을 보았을 것이다. 내 보여줄 것이 또 있으니 시험 삼아 그를 다시 데리고 오려무나. 열자는 다음날 또다시 계암과 함께 호자를 찾아갔다. 계암이 호자의 점을 보고는 밖으로 나와 열자에게 말하였다. 그대 스승의 상은 고르지가 않아서 내가 그 점괘를 도저히 얻을 수가 없소. 그러니 상이 좀 일정해지거든 그때 다시 와서 점을 치겠소. 무당의 말을 들은 열자가 이상하게 여기며 방으로 들어가 그 사실을 호자에게 알렸다. 그러자 호자가 말하였다. 나는 방금 전에 그에게 태충막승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니 그는 아마도 나에게서 기가 저울처럼 요리조리 움직이는 모습을 보았을 것이다. 이복의 열자여, 고래가 위풍당당하게 헤엄치는 깊은 바다도 자세히 보면 물이 모인 곳이고 고여있는 호수나 연못도 자세히 보면 물이 모인 곳이고 흐르고 있는 강물도 자세히 보면 물이 모인 곳이다.
모여있는 물의 명칭으로는 아홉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 세 가지를 말했으니 앞으로 또 여섯 가지가 더 있다. 그러니 시험 삼아 그 무당을 또 데리고 오려무나.